안녕하세요, 행일입니다. 오늘은 괴산 시내를 멋지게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 팔각정이 있는 괴산 남산하고 형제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산행 코스는 문광교회에서 남산 그리고 형제봉을 거쳐 다시 문광교회로 오는 산행 코스입니다. 산행들머리인 광덕삼리 정류장, 그 인근에 있는 문광교회 옆 들머리에서 시작을 합니다. 처음에는 약간 가파른 오름길이 이어지고요. 첫 번째 봉우리를 오르게 되면 황정산이라는 조금 생소한 안내판이 하나 있고, 그 길 따라서 능선길, 멋진 적송길을 지나가면 이제 괴산 남산의 정상에 이르게 됩니다. 괴산 남산의 정상석이 있고 또 그 옆에는 멋진 팔각정 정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 전망대에 올라서 보는 조망은 아주 일품입니다. 여기서 괴산 시내와 괴산을 두르고 있는 멋진 산들을 아주 찬란하게 볼 수 있는 멋진 전망대이자 쉼터입니다. 먼저 서쪽 방향에서 이렇게 한번 쭉 돌려보면 서쪽에 보광산이 보이고요. 또 여기는 괴산 시내, 좀 더 우측에는 중원대학교의 특이한 건물 형태가 조망이 되고요. 또 우측으로는 괴산의 산업단지가 가깝게 조망이 됩니다. 거기서 좀 더 동쪽으로 돌리면 이제 박달산, 성불산 쪽이 조망이 되고요. 아마 이쪽 멀리는 아마 조령산, 백두대간이 있는 그런 방향입니다. 그리고 좀 더 내려서면 이제 군자산이 조망되고, 산불 감시초소 뒤쪽으로는 이제 등잔봉하고 사랑산이 있는 그런 방향입니다. 전망대에서 이렇게 한 바퀴 멋지게 조망을 보고 내려서면 가파른 내리막길이 이어집니다. 나무로 된 계단길을 내려서면 왼쪽으로 전망 데크가 있는데 막상 여기는 전망이 좀 부실합니다. 그리고 좀 더 내려서면 이제 임도 쉼터가 있고요. 그 임도길에서 해맞이 공원 쪽으로 진행을 하다 이 봉우리에서 우측으로 내려섭니다. 내려서면 이제 임도와 만나게 되고 임도길을 조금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임도에는 오봉산 광장이라는 쉼터가 자리하고 있고요. 다시 임도길 좀 더 진행해서 우측 산길로 들어서면 이제 형제봉으로 올라가는 제법 가파른 오르막길이 진행이 되고, 그 오르막길 끝에는 이정표가 있는데 거기서 우측으로 진행을 하면 이제 오봉산의 형제봉에 이르게 됩니다. 그 형제봉을 지나서 좀 더 내려서면 작은 고개가 있고, 다시 능선길 따라서 가다가 우측으로 약간 너덜지대를 내려서면 이렇게 탁 트인 전망대가 나오는데 지나온 황적산 능선하고 남산이 뾰족하게 솟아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좀 더 진행하면 이제 벌목지대에 이르게 되고 거기서 보는 탁 트인 마을 조망을 보고 이제 날머리로 내려와서 다시 문광교회 쪽으로 되돌아와 산행을 마무리를 합니다.